격려사가 있겠습니다.
그 제십사 회 지역주민과 다문화 가정이 함께하는 어울림 큰 잔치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애월읍장 김기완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방금 전에 임정민 원장님께서 너무 절절한 인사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도 좀 가슴이 애옵니다. 어떻든 본행사를 열심히 준비하시고 내실 있게 진행하고 계시는 임정민 원장님을 비롯한 국제가정문화원 모든 가족 여러분 정말로 수고하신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지금 너무도 바쁘신 와중에도 우리 고태민 의원님과 강봉직 의원님 그리고 그 반야사 주지 스님신 현파 스님 등 많은 내외빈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애월읍을 대표해서 저희 애월읍 찾아주시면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흔히 그 애월읍은 전국, 대한민국 전국에서 가장 뜨는 지역, 핫한 지역이라고 얘기들 합니다. 그만큼 편리한 교통이 있고 주거 환경이 너무도 좋으며 그리고 수려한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하대적인 요인으로 인해 가지고 애월읍이 전국에서 뜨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지금에 와서는 여기에 대해 가지고 많은 소프트웨어적인 부분들이 결부가 되어야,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편견과 차별이 없고 그리고 문화적 다양성의 존중이야말로 이십일 세기가 원하는 시대적 흐름이 아닌가 생각이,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러한 흐름에 맞춰 그 저희 애월읍 관내에 국제가정문화원이 있음을 애월읍장으로서 무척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현대 추세는 여러 이주 여성분들이 결혼 등 이유로 많은 분들이 와 계시고 그리고 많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저희 애월읍, 애월읍만이 아니고 제주 전체에 많이 계십니다. 그렇지만 우리들은 이제, 이제껏 그 받아온 교육 중에 단일 민족이라는 편견에 사로잡혀 가지고 이분들에 대한 여러 차별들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이러한 차별을 뚫고 이분들의 그 고-, 권익을 존중하면서 저희 지역의 일원으로 많은 노력을 해오면서 같은 구성원으로 동진, 동질감을 갖게 해준 단체가 국제가정문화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이제껏 해오신 임정민 원장님을 비롯한 여러 가족들의 성원에 정말로 감사드리며 오늘 행사도 그러한, 그러한 사회의 일원이라 생각이 들고 앞으로도 국제가정문화원의 분발, 분발과 그리고 발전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러한 흐름에 저희 애월읍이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애월읍장님께서 말씀 주신 격려사를 통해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다시 한번 희망의 빛이 한 줄기 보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